네, 동동이들 정말 좋아하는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입니다. 제가 오늘은 동동이들 전동휠체어로도 들어갈 수 없는 곳이 있습니다. 바로 어디냐? 바로 편의점입니다. 저희 집 앞에 편의점이 있는데 턱 때문에 도저히 전동휠체어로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저도 과자나 음료수 혼자서 사 먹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. 그럼 동동이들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시겠죠? 그럼 동훈님 이마트에 가시면 되잖아요. 솔직히 과자나 음료수 사 먹으려고 하는 건데 조금 더 가까이 있는 편의점에서 사 먹는 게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빨리 편의점도 전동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면 좋겠네요. 저도 혼자서 사 먹고 싶은 게 저의 마음이라서요. 네, 동동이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전동휠체어로는 들어갈 수 없는 곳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. 제 말에 공감하셨나요, 동동이들? 공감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. 그럼 동동이들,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. 그럼 동동이들 안녕, 바이 유바 바이바이 안녕.